오늘은 역대상 22장부터 24장 말씀인데요. 22장, 3장, 4장 말씀 내용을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2장은 성전 건축 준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성전 건축 준비. 1절에서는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1절 시작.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1절 그냥 우리가 흘려 읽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1절의 의미는 성전 부지를 결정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다윗이 성전 건축하겠다고 결단했는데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시죠. 솔로몬이 이제 허락한 성전을 짓도록 하는데 그 와중에 그 중에 다윗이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재앙 세 가지가 임하고, 인구조사 뭐 할 수 있지 뭐, 그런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백성들을 의지하고 군대를 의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교만이 생긴 거지요. 자기가 할 수 있다. 군대가 이렇게 많으니까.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근데 또 거기 보면은 사탄이 충동했다고 돼 있습니다. 사탄이 충동해가지고 인구조사를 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세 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면서 하나 고르라 그랬더니 이제 전염병 또는 이제 그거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죽습니다. 7만 명이 죽어요, 전염병으로. 그 전염병을 일으키는 그 천사가 쭉 이제 이스라엘을 돌고 있는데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딱 섰을 때 거기에 다윗과 장로들이 서서 막아서지요. 목숨을 걸고 막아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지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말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여기에다가 성전을 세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전 건축의 준비를 다윗이 많이 해줘요. 솔로몬이 본인은 비록 성전 건축을 못하지만 성전 건축할 수 있는 준비를 해줍니다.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해서 참 큰 어려움을 당하죠. 그런데 그 결과 두 가지 현상이 생깁니다. 결과가 나타나요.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도 하고 다윗이 큰 실수를 하기도 했는데 두 가지 좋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뭐냐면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지 못하고, 그렇다고 하나님을 무서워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또 하나는 성전 부지가 결정이 돼요. 분명히 다윗 실수하고 허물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선으로 바꾸셔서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혹시 우리의 실수까지도 이렇게 선하게 바꾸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2절부터 5절까지는 건축 자재들을 준비합니다. 6절부터 16절에는 성전 건축의 사명을 솔로몬에게 위임합니다. 그 다음에 17절부터 19절에는 방백들에게, 그러니까 일반 지도자들이죠, 그들에게 협조를 요청합니다. 내 아들 솔로몬이 어려서 이제 왕이 될 텐데 좀 도와달라. 그래서 부탁을 하고요. 23장으로 딱 넘어가면 이제 레위인의 직분 배정이 나옵니다. 레위인의 직분 배정. 1절부터 5절은 레위 사람들을 소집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것도 성전 건축 준비의 과정이죠. 성전 건축은 그냥 건물을 만드는 거고, 그럼 성전만 지어주면 뭐합니까? 성전에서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필요하잖아요. 그건 누구냐면 레위인들이거든요. 그래서 레위인들을 다 소집해요. 그리고 6절부터 23절에는 레위인들에게 임무를 맡깁니다. 임무를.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은요. 그리고 나서 이제 24장부터 32절에서는 레위 사람들의 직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어떤 게 있냐면 행정 업무를 합니다. 이게 우리가 우리 성전 이렇게 졌으면 뭐 행정 업무가 있겠죠. 재정 업무를 또 레위 사람들이 맡습니다. 찬양 업무를 레위 사람들이 맡습니다. 그리고 보호하는 업무를 맡아요. 그러니까 문지기와 창고지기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런 직분들이 있죠. 우리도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세우고, 중요한 일은 아론 자손을 돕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아론 자손은 제사장이 되어서 성전과 지성전에서 일을 하죠. 그런데 이것을 돕는 일, 그러니까 희생제사를 돕고 정결의식을 도와주고 진설병을 굽고 무게를 측정하고 수종을 들고 하는 일들을 레위인들에게 맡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일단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요, 이 레위인들을 24개 반차로 나눕니다. 반이라고 하는 것은 그룹을 말하고요, 차는 차례를 두는 걸 말하거든요. 24개의 반차를 둬서 이 24개의 조직들이 계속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24개의 조직이니까 1년이면 한 달이면 2개가 되겠죠. 한 두 주죠. 그러니까 두 주씩 일을 하는 거예요. 두 주씩. 그러니까 참 아주 두 주 동안 집중적으로 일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또 각자 고유하게 또 하고 있는 일들을 또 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특징이 뭐냐면 레위인 전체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돌아가면서 봉사하도록 했고, 이것은 곧 조직화하고 체계화하고 시스템화하고 모든 레위인이 모두 사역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이제 주석책에서는 해석을 했냐면, 교회 지도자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 봉사하는 자리에 이끌어 드려야 한다. 그리고 단순하게 그냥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그렇게 맡기지 말고 조직화하고 체계화하고 시스템화해야 된다. 이렇게 주석에서 풀어놨습니다. 어쨌든 이 내용을 쭉 보면은요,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습니다. 한번 저를 보세요. 이게 일단 오늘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는데 게르손, 그핫, 므라리라고 하는 세 아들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게르손, 그핫, 므라리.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성전 업무를 이제 다 하고요. 그런데 이 중에서 그핫 자손이 있습니다. 그핫 중간에 게르손, 그핫, 므라리. 그핫 자손에서 누가 나오냐면 모세와 아론이 나옵니다. 누가 나온다고요? 모세와 아론. 그리고 아론 계열에서는 제사장을 합니다. 희생제사 드릴 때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고 할 때 이제 희생제사 업무를 하는 그 역할, 그 뒤에 돕는 사람들의 역할도 있잖아요. 뭐 양을 잡으려면 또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또 뭐 청소를 하기도 하고 미리미리 준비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레위 자손들이 합니다. 그런데 아론 자손은 제사 업무, 희생제사 업무를 맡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전부 24반열, 24개의 그룹을 정해서 차례로 돌아가면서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제사장 업무가 엄청 어려운 겁니다.
하루에 뭐 수천 마리의 양이나 소나 염소들이 죽어나가거든요. 희생제사를 하면서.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일을 하는 겁니다. 하루 종일. 그냥 제사장의 업무가 그냥 쉬운 일이 아니고 육체적인 노동과도 같은 그런 일들을 하는 거니까요. 나중에 성전이 만들어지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22장에는 성전 건축, 23장에는 레위인의 직분 배정, 그 다음에 24장에는 제사장의 24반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6절, 7절, 8절 말씀, 22장 6절, 7절, 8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성전 거의 좀 비슷해요. 우리 교회도 성전 부지는 저희 전임 때에서 결정해 놨습니다. 이 성전 부지는 정덕균 목사님이 이 성전 부지를 구입해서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제가 부임을 하고 나서 장로님들하고 성도님들하고 같이 예배당을 건축을 했죠. 그런 것처럼 다윗이 성전 부지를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 때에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데요. 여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는 성전 건축 안 돼. 그러면서 이유를 밝혀주셨어요. 이유를. 그 이유가 뭐죠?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으니. 너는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다. 이게 이제 성전을 짓게 되면 거기서 주로 하는 일들은 속죄 업무를 하는 거거든요. 속죄 업무. 물론 뭐 그 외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지만 찬양도 하고 말씀 사역도 있지만 속죄 업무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피를 많이 흘린 다윗보다는 그 후대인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게 더 낫다고 하나님이 판단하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판단하신 거니까. 그걸 가지고 다윗이 뭐 거기에 떼를 쓰고 내가 성전을 건축하도록 해주십시오라고 할 필요도 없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마음을 정하신 거에 대해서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부 다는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의문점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의문점에 대해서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이유를 알려주시는 분이시다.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아, 내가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데 나단 선지자는 좋다고 얘기했는데 그 다음날 밤에 와가지고 나단 선지자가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말씀하신다고 그렇게 얘기해서 성전 건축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세요. 너는 피를 많이, 심히 많이 흘렸기 때문에 안 된다. 너의 후손에게 넘겨라. 그러니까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다윗은 감사해요. 그러면서 하나님도 좀 마음이 안 좋으셨는지 이때 그때 약속을 하잖아요. 너의 후손, 솔로몬은 일대에 끝나지만 너의 후손은 영원까지 이어지겠다. 물론 시드기야 때에 끝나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가문에서 나와서 정말로 왕의 가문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유를 알려주세요. 우리가 물어보면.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의문점이 있습니까? 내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습니까? 지금 현재 내가 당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습니까? 불만이, 하나님 앞에 불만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있습니까? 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하려고 그러는데 왜 하나님 못하게 합니까? 그런 의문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물어보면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뭐 다는 아니에요. 그런데 반드시 알게 됩니다. 반드시 알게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가서 13년 동안 종살이하고 옥살이하고 모든 고생을 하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형들이 다시 찾아왔을 때 형들을 용서하면서 뭐라고 얘기하죠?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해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앞서 보낸 것뿐입니다. 알아요. 나중에 때가 되면 다 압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거든요. 함부로 속단하거나 함부로 판단하거나 함부로 결정하거나 감정적으로 판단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물어봐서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다 그러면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 거지, 자기 생각 가지고 함부로 판단하거나 결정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 기도하죠. 하나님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또 하나님은 친절하세요. 왜 안 되냐? 자고하지 않도록. 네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교만하지 않도록 내가 그렇게 한 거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받아들여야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예, 알겠습니다. 그 평생 사울 누구예요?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사는 겁니다. 평생. 아유, 하나님의 종이 그렇게 열심히 충성하고 선교하는데 하나님 좀 치료해 주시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유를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 있으면 물어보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유를 알려주시는 분이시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 말씀이 내 교훈은 뭐냐 하는 건데요. 제가 좀 많이 준비를 했는데 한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23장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23장 28절 말씀, 23장 28절, 27절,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 읽죠. 그냥 끝절까지 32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레위 자손이 나오고 아론 자손이 나옵니다. 자, 잘 보세요. 레위 자손은, 레위는 그야말로 모든 그 성전 업무를 하는 사람의 조상입니다. 그러니까 12아들, 야곱의 12아들의 하나가 레위잖아요. 시몬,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이렇게 쭉 나오는 12지파 중에 한 사람이고요. 그 레위 지파의 자손 중에 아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 아들의 아들의 아들이 이제 아들의 아들이 아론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아론 자손은 이 제사 업무를 맡았단 말이에요. 제사 업무를. 그리고 나머지 그 아들들 또 이 아론의 자손 아들들도 4명이 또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아론의 자손만 제사 업무를 맡게 하고 나머지는 다 돕는 일을 맡았습니다. 다 돕는 일을 맡았어요. 그 내용이 여기 나온 게 뭐냐면 성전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성물을 미리 깨끗이 닦아놓고 소제물을 준비하고 과자를 굽고 찬송하고 아침과 저녁마다 감사하고 찬송하고 무슨 초하루 절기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미리미리 준비하고 아론 자손의 수종 들고 이런 것들을 레위 지파들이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레위의 자녀들 그 집안 가운데 아론만이 제사장의 업무를 감당을 하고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돕는 역할을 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어제도 말씀을 했지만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은 크고 작은 게 없습니다. 중요하고 덜 중요한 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은 다 거룩한 사명이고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와 또 상급은 똑같고 각자에게 부여한 상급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맡겨주신지 간에 최선을 다해서 충성을 다하면 함께 우리 교회가 함께 일을 하면 우리 모든 성도들과 모든 교역자들이 함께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함께 하나님의 상급을 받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서로 서로 돕고 협력하고 함께하는 그런 마음과 또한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까 내가 큰 일을 맡긴다, 많은 일을 맡긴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을 하면 하나님께서 나대에 또 더 많고 더 크고 좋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들을 맡길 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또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맡기셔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도록 하시는 겁니다. 무슨 일을 맡았든지 간에 성실하게 불평, 불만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비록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하지만 죽기 전에 많이 준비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도 받지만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사용하셔서 성전 부지를 건축하게 하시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뤄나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부족한 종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기억하셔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큰 상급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날마다 새 힘을 주옵소서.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승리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음에 소원 있습니까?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 영혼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은혜, 축복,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